예, 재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세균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박멸해서 약을 다 먹고 없앴는데도 다음에 하면 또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이 위 안에 남아있는 균이 재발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또 이제 외부로부터 다시 균이 들어와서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막 70% 이상이 전 국민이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일일이 다 검사하고 약을 먹이기에는 뭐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내시경을 했을 때, 아, 이분은 위염이 너무 심하다. 아, 위궤양이 있다. 십이장 궤양이 있다. 아, 그 다음에 위에 림프종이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봤을 때, 아, 이분은 헬리코박터 검사를 꼭 해서 확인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경우에는 꼭 헬리코박터 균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약물 치료를 갖다 꼭 하고 있습니다. 예, 큰 무리는 없습니다. 큰 무리는 없는데, 이제 헬리코박터가 이제 오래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이 위염 일으키고 위궤양 일으키고 십장궤양 일으키고 이제 위암까지 일으킨다는 그런 연구 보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헬리코박터가 있으면은 확인됐으면 하여튼 약을 먹어서 깨끗하게 박멸하는 게 중요하다. 예.